샬롬. 오늘의 듣는 묵상은 요한복음 8장 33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갈라디아서 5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런데 간혹 우리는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오해냐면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게 된 이 자유를 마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된다는 식으로 잘못 이해할 때가 있죠. 자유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 속에 그 어떤 것으로부터도 구속받지 않는다는 뉘앙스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자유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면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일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신 이유와 목적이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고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것일까요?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원하는 대로 다 해도 괜찮다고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것일까요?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이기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사사기 시대와 같이 각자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게 되겠죠. 결국 기독교는 세상과 다를 것 없는 모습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는데 우리의 마음대로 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다시 죄에 얽매여 죄의 하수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5장 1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면서 우리에게 바라셨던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것. 누구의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친히 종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아낌없이 사랑하시기 위해 바닥까지 낮아지셨던 우리가 사랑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처럼 말이죠. 그렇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며 사는 삶의 모습이 아닌 것이죠. 로마서 8장 2절은 그 자유에 대한 선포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자유를 마음껏 누리십시오. 다만 사랑 안에서 서로 종노릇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먼저 그런 모습으로 다가간다면 여러분 안에는 그 자유를 누리는 기쁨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생각해 볼 질문을 한 가지 드립니다. 사랑으로 누군가를 섬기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한 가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